여러분, 비트코인이 또 다시 흔들리고 있습니다. 최근 몇 주간 비트코인은 하락세를 보이며 많은 투자자들이 혼란스러워하고 있는데요. 도대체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걸까요? 그리고 지금이 비트코인을 던져야 하는 순간일까요? 아니면 추가 매수의 기회일까요? 오늘은 비트코인 하락의 이유와 앞으로의 전망, 그리고 매수 매도 전략에 대해 깊이 있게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최근 비트코인 하락의 주요 원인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미국 연준의 금리 정책입니다. 연준은 한동안 금리를 동결할 것이라는 전망이 많았지만 최근 들어 매파적인 스탠스를 유지하며 금리 인하 시점을 늦출 가능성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유동성이 줄어들면서 비트코인과 같은 위험 자산에 대한 투자 심리가 위축됩니다. 두 번째, 비트코인 ETF에서의 자금 유출입니다. ETF가 승인된 이후 비트코인 시장에는 막대한 자금이 유입되었지만 최근 일부 기관 투자자들이 차익 실현을 위해 ETF에서 자금을 빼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시장의 매도 압력이 커지고 있는 것이죠. 세 번째, 거래소 해킹과 같은 보안 문제입니다. 최근 바이비트 거래소에서 15억 달러 규모의 해킹 사건이 발생하면서 투자자들의 신뢰가 떨어졌습니다. 보안 문제가 지속될 경우 투자 심리는 더욱 악화될 가능성이 큽니다. 마지막으로 기술적 조정입니다. 비트코인은 최근 단기적으로 큰 상승을 보였는데요. 급등 이후에는 차익 실현 매물이 쏟아지면서 자연스러운 조정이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비트코인을 던져야 할까요? 즉 매도를 고려해야 할 타이밍인지 분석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기준, 주요 지지선 이탈 여부입니다. 현재 비트코인은 86,000달러 선에서 거래되고 있는데 만약 8만 달러를 이탈한다면 추가 하락이 예상됩니다. 이 경우 7만 달러대까지 내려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8만 달러 이하에서 반등이 나오지 않는다면 일부 매도를 고려할 필요가 있습니다. 두 번째 기준, 21주 이동평균선입니다. 장기 상승장이 유지되려면 21주 이동평균선을 지켜야 합니다. 하지만 이 이동평균선을 하향 돌파한다면 하락장이 시작될 가능성이 커지므로 이탈 시에는 손절을 고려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기준, 비트코인 도미넌스와 알트코인 흐름입니다. 만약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급락하면서 알트코인들이 과열되는 모습을 보인다면 이는 시장이 단기적으로 위험해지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 일부 현금화를 고려하는 것이 안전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기준, 글로벌 금융시장 불안입니다. 최근 나스닥과 글로벌 증시가 흔들리고 있는 상황인데요. 만약 주식시장이 급락하게 된다면 비트코인도 동반 하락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런 경우에도 리스크 관리를 위해 일정 부분 매도를 고려할 필요가 있습니다. 반대로 비트코인을 추가로 매수해야 하는 시점은 언제일까요? 첫 번째, 8만 달러 선에서 강한 반등이 나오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만약 8만 달러에서 매수세가 강하게 들어와 반등하는 모습이 보이면 이 구간에서 분할 매수를 고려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21주 이동평균선을 지지하는 경우입니다. 이 지점을 지킨다면 여전히 상승장이 유지될 가능성이 높으므로 장기적인 관점에서 추가 매수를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상승하는 경우입니다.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상승하면 시장이 다시 비트코인 중심으로 돌아온다는 의미이므로 안정적인 매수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글로벌 금융시장 반등 시기입니다. 만약 미국 증시가 반등하고 연준이 금리 인하 신호를 보낸다면 비트코인도 다시 상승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이때 추가 매수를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비트코인의 하락 원인과 매수 매도 전략을 살펴보았습니다. 정리하자면 현재 시장이 불안정한 상황이므로 단기적인 변동성에 유의하면서 대응해야 합니다.
단기 투자자의 경우 8만 달러가 이탈하면 일부 매도 전략을 고려하고 반대로 강한 반등이 나오면 단기 매수를 노려볼 수 있습니다. 장기 투자자의 경우 7만부터 7만 5천 달러 선에서 추가 매수를 고려할 수 있지만 21주 이동평균선이 이탈하는지 반드시 체크해야 합니다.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포트폴리오 일부를 현금화하고 변동성에 대비하는 것도 좋은 전략입니다. 비트코인은 항상 예측 불가능한 변동성을 보여왔기 때문에 철저한 리스크 관리와 시장 분석이 필요합니다. 무조건적인 매도나 매수가 아니라 신중한 판단을 통해 전략적으로 접근하는 것이 중요하겠죠. 여러분은 이번 비트코인 하락을 어떻게 보고 계신가요? 추가 매수를 고려하고 계신가요? 아니면 매도를 고민 중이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욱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